당신 오늘 우리 엄마한테 안부 전화 드렸어? 전화 안 했지? 아까 엄마가 나한테 연락하셨어. 며느리가 자기 무시하는 것 같다고.
아니, 어머님은 대체 나한테 안부 전화를 왜 매일 하라시는지 모르겠네. 내가 집에서 노는 사람도 아니잖아. 일하고 있는데 어떻게 안부 전화를 해?
아니, 이런 세상에서 당신 혼자만 해? 점심시간도 있고 중간에 쉬는 시간도 있으니까. 그때 잠깐 전화 한 통 하는 게 그리 어려워?
점심은 나 혼자 먹는 줄 알아? 옆에 동료들도 다 있는데. 그 앞에서 시어머니 안부 전화 드려야 한다고 어떻게 그래? 그리고 어머님한테 한 번 전화 드리면 이십 분은 기본이야. 회사에서는 도저히 일하는 도중에 어머님한테 전화 못 드린다니까?
그럼 이따 퇴근길에서라도 전화 좀 드려. 엄마가 당신한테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잖아. 전화 한 통 하는 게 그렇게 힘들어?
전화해봤자 할 말도 없는데 왜 자꾸 하라는 건지 모르겠어. 매번 똑같은 잔소리만 하시고. 그렇다고 당신이 우리 엄마한테 안부 전화하는 것도 아니잖아.
사위랑 며느리랑 같아? 나도 장모님이 안부 전화하길 원하시면 매일 전화해드릴 수 있어. 어디 오늘부터 한번 해봐?
아니야, 우리 엄마는 그런 거 불편해해. 그러니까 어머님한테는 당신만 전화드리면 안 되는 거야? 꼭 내가 할 말도 없는데 매일 전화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래.
우리 집은 예전부터 매일 안부 전화 드리며 살았어. 나랑 우리 누나랑 집에서 나와 대학 다니고 직장 생활할 때도 하루도 빠지지 않고 안부 전화 드렸다고. 당신도 우리 집 식구가 됐으면 우리 집안 규칙을 따라야지.
그럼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 아니 삼 일에 한 번 정도만 하면 안 될까? 당신이 어머님한테 말씀 좀 잘 드려봐. 할 말도 없는데 매일 전화하는 건 진짜 나한테 너무 큰 스트레스야.
그걸 스트레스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해. 자식이 부모에게 안부 전화하는 건 너무 당연한 일이잖아. 나라고 무슨 할 말이 있어서 전화를 하는 줄 알아? 오늘 뭐 먹었는지, 회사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런 시시콜콜한 이야기하면 된다고.
당신은 자식이니까 그게 되는데 난 며느리라서 그런 게 너무 힘들다고. 왜 내가 힘들다고 하는데 이해해줄 생각을 안 해?
아, 몰라. 어쨌든 오늘 퇴근할 때 엄마한테 전화해. 적어도 저녁 시간 전에는 전화해야 돼. 안 그러면 그 뒤로 벌어지는 일은 난 정말 책임 안 져.
아, 진짜. 저는 올해 초 결혼한 삼십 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연애할 때는 전혀 이런 줄 몰랐는데 남편은 정말 마마보이였어요. 신혼 초부터 지금까지 매일 자기 엄마랑 전화를 몇 통씩이나 하고 심지어 수다를 한 시간씩 떨어댑니다. 저는 이 남자가 그렇게 말이 많은 사람인 줄은 결혼하고 처음 알았어요. 조금 못마땅하긴 했지만 어차피 저보고 어머님께 전화하라는 것도 아니라서 그냥 그러려니 하고 말았죠.
하지만 지난 추석 때에 문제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어머님이 차례를 마치고 식사를 하던 중에 갑자기 저한테 며느리는 안부 전화를 왜 안 하냐 물으시더라고요. 지금까지 저는 별다른 일이 없으면 어머님께 따로 연락을 드린 적이 없었는데 갑자기 왜 안부 전화를 안 하냐고 하시니 할 말이 없었습니다.
이제 너도 우리 집안에 어느 정도 적응도 끝났으니까 앞으로는 매일 하루에 한 번씩 나한테 전화해. 알겠니?
그래서 그때 이후로 매일 저보고 안부 전화를 하라고 닥달을 하기 시작했어요. 시어머니는 물론이고 이제는 남편까지 자기 엄마한테 매일 전화를 하라며 강요하고 등을 떠밀었습니다. 시어머니한테 매일 전화를 하면 며느리 입장에서 할 말이 뭐가 있겠어요. 잘 지내시냐는 말도 하루 이틀이지. 어머님도 저한테 별로 할 말이 없으니까 괜히 쓸데없는 잔소리만 계속 반복하시더라고요. 빨래 매일 돌려라, 방 청소 똑바로 해라, 반찬은 사 먹지 말고 직접 너가 만들어라. 매일 똑같은 레파토리의 잔소리를 십오 분, 이십 분씩 듣고 있는데 미칠 것 같았어요. 하루에 가장 싫은 시간이 어머님께 전화하는 시간이 되었고 어떻게든 안 하고 싶었지만 남편이 방방 뛰고 어머님은 잔뜩 삐져서 본인 아들, 딸에게 푸념을 늘어놓으십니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하자는 대로 전화를 걸어 잔소리를 듣고 말겠다는 생각으로 참고 있었는데 얼마 전 어머님 생신날에 문제가 생기고 말았어요. 남편은 어머님을 모시고 여행을 간다고 해서 그 전날에 출발을 했고 저는 회사가 너무 바빠서 함께 가지 못했어요. 그 전날에도 아홉 시가 넘도록 야근을 했고 다음 날도 아침부터 정신없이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왜 당신은 전화를 안 받아? 내가 아침부터 전화를 몇 통이나 했는 줄 알아?
아, 미안. 너무 정신이 없어서 전화 온 줄도 몰랐네. 지금 그나마 점심시간이라 핸드폰 확인한 거야. 이번 주까지 프로젝트 마감이라서 우리 팀 모두 정신 하나도 없어.
무슨 회사가 그렇게 맨날 바빠? 너만 괜히 바쁜 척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나마 여직원들은 어제 아홉 시 넘어서 퇴근하기라도 했지. 남직원들은 집에도 못 가고 회사 휴게실에서 자고 일어나서 계속 일하는 중이라니까. 워낙 대형 프로젝트라 어쩔 수가 없어.
진짜 어이없네. 그 회사 다니려면 가정도 다 포기하고 살아야겠다.
맨날 이러는 것도 아니잖아. 일 년에 딱 바쁠 시즌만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또 한가하게 지내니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우리 엄마한테 왜 전화 안 해?
무슨 전화? 어제 오늘은 진짜 바빠서 안부 전화 할 시간도 없어. 제발 좀 봐주라. 내가 다음에 알아서 할게.
안부 전화 좋아하네.
너 어제 밤 열두 시 넘었을 때도 우리 엄마한테 생일 축하한다고 문자 한 통을 안 했더라. 최소한 오늘 아침에라도 전화를 드릴 줄 알았는데 점심시간이 다 되도록 연락 한 통이 없고.
어제는 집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뻗었어. 오늘도 일어나 보니 출근 시간이라 정신 없었고. 어머님 생신인 건 알겠는데 그렇다고 내가 축하한다는 말씀을 안 드린 것도 아니잖아. 이틀 전에도 전화드렸고 당신이랑 여행 간다고 해서 내가 용돈도 챙겨드렸잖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엄마 생일인데 며느리한테 문자 한 통 없다고 얼마나 서운해하시는지 알아? 너 계속 이런 식이면 우리 집안에서 며느리로 못 살아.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놀면서 연락 안 했냐고. 일하다가 깜빡할 수도 있는 거지.
너 그런 생각이라면 진짜 안 되겠네. 이번 여행 끝나고 돌아가는 대로 너랑 결혼 생활 다시 생각해봐야겠어. 난 우리 엄마 대놓고 무시하는 너를 가족으로 인정할 수가 없다.
참나, 그래, 그렇게 하자.
뭐라고?
당신 말대로 하자고. 내가 너랑 결혼했는지 너네 엄마랑 결혼했는지도 모르겠어. 안 그래도 이 생활이 지긋지긋했는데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그냥 이혼하면 다 끝나는데.
이게 진짜 잘못했다고 싹싹 빌어도 모자랄 판에?
빌어? 내가 빌긴 왜 빌어? 너랑 결혼하고 내 머리가 잠깐 어떻게 됐었나 봐. 뭐하러 끝까지 붙들고 살려고 했을까? 이혼하면 다 끝인데.
야, 너 진짜 이럴 거야? 전화 한 통 하는 게 그렇게 힘들어?
힘들고 뭐고 간에 안 한다고. 그냥 이제 안 해. 야, 나 일하러 들어가 봐야 해. 바쁘니까 너 여행 끝나고 오면 다시 이야기하자. 다음 주부터 바로 이혼 준비 시작해야겠네.
여보, 잠깐만. 내가 진짜 이혼하자고 한 소리는 아니었어.
남편은 이혼 소리에 여행도 도중에 중단하고 헐레벌떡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저녁 진짜로 저한테 이혼할 생각이냐 묻더라고요. 마치 선심이라도 쓰는 것처럼 자기 엄마한테 전화하는 것도 정 힘들면 일주일에 한 번만 하라는데 정말 웃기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그 집안 방식에 도저히 맞춰줄 수 없으니 남편이 하자는 대로 이혼을 하는 것이 정답이었고 그래서 지금은 협의 이혼 중에 있어요. 남편은 이제 와서 자기가 잘못 생각한 것 같다며 이혼만은 하지 말자 하고 어머님도 사태가 이렇게 되니 자기가 언제 안부 전화 꼭 하라고 시켰냐며 오리발을 내밀었어요. 정말 이 집안 식구들이랑 저랑 안 맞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고 시간이 아무리 오래 걸리더라도 이혼하고 다 끝낼 겁니다. 속이 터져서 더 이상은 못 살겠거든요.
올케, 이번 주말에 집에 내려와서 우리 엄마 좀 봐줘. 내가 모임이 있는 걸 깜빡했지 뭐야.
저는 이번 주 월요일 화요일에 어머님 댁에 갔다 왔는데요. 주말에는 형님이 하시기로 되어 있잖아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 자기는 그냥 하라면 하는 거지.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 어차피 동민이한테 이야기 다 됐어.
우리 남편한테요. 아니, 저한테 먼저 말씀하셨어야죠.
어차피 올케 바쁜 일 없는 것도 확인했고 그냥 좋은 마음으로 한번 해줘. 나중에 볼일 있으면 나도 한번 대신 봐줄게.
저도 진짜 피곤한데요? 주말에라도 좀 마음 놓고 쉬고 싶어요.
노인네가 기력도 없어서 누워만 있는데 뭐가 힘들다고 그래? 그냥 거실에서 티비나 보면서 대충 과자나 먹다가 와. 우리 엄마도 옛날처럼 까칠하게 구는 것도 아니잖아.
네, 알겠어요. 혼자 계신 어머님께서 지금으로부터 십여 년 전에 쓰러지고 그 뒤로 거의 누워만 계세요. 풍을 맞으시긴 했는데 비교적 정신은 멀쩡하고 의사소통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시설에 들어가 계시라고 했더니 그럴 바엔 차라리 길바닥에 내다버리라고 하실 정도로 완강하셔서 온 식구가 돌아가며 고생하는 중이에요. 낮에는 활동 보조 하시는 분이 와 계시는데 저녁에도 어머님 옆에 사람이 하나 붙어 있어야만 합니다. 저희 어머님 성격이 정말 불같으시고 제가 처음 시집와서 어머님 때문에 엄청 울었어요. 누워 계시면서도 어찌나 까탈스럽게 굴고 저를 힘들게 하시던지 지난 십 년 돌이켜보면 어떻게 세월이 지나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시댁 식구들은 위로 신우가 둘이 있고 저희 남편이 막내예요. 신우들과 저희가 순번을 정해 번갈아가며 어머님 수발을 드는데 어머님께서 저희 남편은 뭘 할 줄 아는 게 없다 하셔서 항상 저만 오라 하십니다. 남편이라는 인간은 모든 집안 대소사를 저한테 다 맡겨두고 자기는 낚시하고 축구하러 다니고 세상에 이렇게 속편한 인간도 없다 싶어요. 주말에 나보고 어머님 댁 가라고 허락해준 게 당신이야? 아니 왜 나한테는 한마디 물어보지도 않고 당신 맘대로 결정하는데?
그거 한번 너가 대신해줘. 그까짓 거 힘도 없는 노인네 돌보는 게 얼마나 힘들다고? 저번에 물어보니까 우리 엄마도 딸보다 며느리 오는 게 더 낫대.
당신 그게 지금 할 소리야? 딸들은 어머님이 해달라는 것도 안 해주고 집에 오면 거실에서 티비만 보고 있다면서 간병하러 갔는데 대체 왜들 그러고 있는 거야?
어차피 낮에 오시는 분이 웬만한 일은 다 해주시잖아? 그러려고 돈 주고 사람 쓰는 건데 너도 그냥 가서 대충 있다가 와. 혹시 응급상황 생길까 싶어서 사람이 지키고 있는 거니까. 괜히 오버해서 뭐 하려고 하지 말고.
어떻게 당신은 친엄마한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그렇게 신경 쓰기 싫으면 어디 요양병원으로 모시기라도 하던가.
나야 그러고 싶지. 엄마가 안 간다고 싫다고 버티는데 별 수 있어? 재산은 다 엄마가 틀어주고 있으니 노인네 심기 거스를 수도 없고 누나들이나 나라고 좋아서 이러고 있는 줄 아냐? 조금만 참아. 어차피 요즘 보니 기력도 많이 없는 것 같던데.
무슨 말을 해도 진짜 당신네 사람들 정말 지긋지긋해. 말은 신혼의 식구들이랑 셋이 돌아가면서 어머님을 돌보는 거라 했지만 이래저래 계산해보면 절반 이상 제가 어머님 곁을 지킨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나마도 신우들은 집에 와서 집안일에는 일절 손도 안 대기 때문에 시댁 살림까지 제가 다 맡아서 하다시피 했거든요. 진짜 이혼하고 도망가 버릴까 수도 없이 고민했지만 결혼하고 지금까지 집에서 살림만 해왔던 제가 남편 몰래 제 앞으로 챙겨둔 돈도 없었고 고등학교 다니는 우리 딸과 누워있는 시모를 생각하면 참아버리고 혼자 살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어차피 저야 혼자 나가 살아도 대충 아무 일이나 하면 입에 풀칠을 하면서 살 수는 있겠죠. 그래도 일 년만 더 버티자, 한 달만 더 버텨보자, 우리 딸 대학 갈 때까지만 참아보자 하면서 지금까지 이러고 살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아닌 게 아니라 진짜 올해 들어서 어머님 상태가 급속하게 안 좋아졌어요. 최근 병원에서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한다고 말할 정도로 눈에 띄게 약해지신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더 이상 집에서 돌보는 것이 불가능했고 두 달 전부터는 병원에 입원해 계셨어요. 그러자 이제 와서 남편 하는 말이 가관이었습니다.
미안한데 이제 우리 엄마도 얼마 안 남은 것 같고 딸은 내가 잘 키울 테니까 그냥 이혼하자.
무슨 말이야. 내가 뭘 어쨌다고 이혼을 해. 지금까지 당신 엄마 수발을 내가 다 들었는데 이제 와서 나가라고? 이혼 당할 만큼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데 내가 왜 나가?
야, 어차피 결과는 정해져 있는데 쓸데없이 힘 빼지 말자. 나도 너랑 이십 년 가까이 살았는데 이제 서로 얼굴 보는 것도 지겨워. 널 보면 설레지도 않고 여자로 느껴지지도 않아. 너도 다른 남자도 만나보고 네 인생 살아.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너 여자 생겼니? 너네 엄마 유산 들어올 생각에 나 내쫓고 그 여자랑 살림 차리려고? 절대 그렇게 못하지. 내가 이 집에서 헌신한 세월이 얼만데 빈손으로 나를 내쫓으려고 해? 내 딸 대학 졸업시키고 시집 가는 거 볼 때까지는 이 집에서 못 나가.
정 그렇게 딸이 좋으면 딸 데리고 같이 나가. 예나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내가 양육비 줄 테니까 두말 말고 도장 찍고 곱게 나가. 응?
절대 그렇게 못해. 내가 당신한테 이혼 당할 이유 하나도 없어.
너가 지금 엄마 재산 노리고 이러는 것 같은데 어차피 이혼할 때 유산으로 받은 건 재산 분할 대상도 아니야. 너 어차피 빈손이라니까?
누가 돈 달래? 내가 너 진짜 가만두지 않을 거야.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이혼하자고 하니 정말 황당함을 넘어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아마 맨날 낚시 간다고 나가서 외박하고 돌아오는데 그때 만나는 여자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너무 멍청한 삶을 살았구나 싶어서 후회에 눈물이 흐르고 결국 언젠가는 빈손으로 쫓겨나게 생긴 내 신세가 너무 처량하더라고요. 당장 다음 날부터 생활비로 쓰던 카드를 남편이 막아버렸고 저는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었죠. 빨리 협의해서 다만 얼마라도 받고 이혼하는 것이 방법일 수도 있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시모가 병원에서 모든 식구들을 다 불러들였고 그렇게 달려간 병원에는 이미 어머님이 부르신 공증인까지 와 있더라고요. 거기에서 어머님이 당신이 떠나고 나면 재산을 어떻게 나눌 건지 유언을 남기게 되고 그 뒤로 상황이 백팔십 도 역전되어 버렸습니다.
야, 이게 무슨 일이야? 너가 우리 노인네한테 무슨 세뇌라도 한 거 아냐? 왜 내 몫의 재산이 너 앞으로 가는 건데?
병수발 들어준 순서대로 나누신 거라잖아. 그럼 당신 말대로 이혼하자. 나 우리 딸이랑 둘이 살고 싶어.
헛소리 하지 마. 그게 너 맘대로 되는 건 줄 알아? 법이 괜히 있어? 내가 우리 엄마 자식인데 내가 아니라 어떻게 너한테 유산이 갈 수 있는 건데?
그럼 그냥 법대로 해. 괜히 나한테 와서 따지지 말고. 새로운 여자를 만나서 새 삶을 살던지 말던지 나는 더 이상 상관 안 할 테니까. 어머님 가시고 나면 우리 깔끔하게 갈라서자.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너 대체 엄마를 어떻게 구워 삶았어? 내가 아들인데 최소한 나한테 절반은 줘야 할 거 아냐?
그거야 어머님한테 당신이 직접 물어보던지 하고. 아무튼 나는 당신이 처음 하자는 대로 이혼해 줄 테니까 준비하고 있어.
야, 법대로 해. 법대로 하자.
어머님이 그때 자식들을 다 모아놓고 의외의 말씀을 하셨어요. 너무 긴 시간 병석에 누워있어 보니 자식놈들 다 쓸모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신우 두 사람에게는 땅이랑 시모가 살던 집을 나눠주시고 원래는 아들에게 물려주려고 했던 월세 나오는 빌라 건물을 남편이 아닌 제 앞으로 해주셨어요. 아마 남편이 저한테 이혼하자는 이야기를 했다는 걸 모르고 하신 일이셨겠죠. 그 뒤로 남편이 매일같이 어머님 계신 병원으로 달려가고 있지만 전혀 마음 바꿀 생각 없다고 하세요. 저도 남편에게 오만정이 다 떨어져서 어머님 임종만 끝까지 지킨 후에 이혼할 생각입니다. 시댁 식구들 얼굴 안 보고 딸이랑 둘이 살면 얼마나 행복할지 벌써 기대 중이에요. 결혼하고 애 낳은 뒤로는 집에서 살림만 하고 어머님 수발 들며 살았는데 앞으로는 제가 할 수 있는 일도 찾아서 좀 더 재미있게 살아봐야겠어요. 원래는 이혼할 생각까지는 없었는데 남편이 먼저 이야기해줘서 정말 고맙네요. 딸도 이번 일을 계기로 아빠 얼굴 보기도 싫다 하고 말년에 버림받고 남편 혼자 살 생각하니 십 년 동안 묵은 체증이 확 내려가는 기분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